안녕하세요. 썸리입니다. 인터넷 카페에 보면은 이런 글이 좀 많더라고요. 아파트 몇 층이 좋을까요? 그럼 거기 댓글 보면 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고고익선이라고 해가지고 고층이 결국에는 제일 좋다, 그렇게 결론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그럴까? 한국 사람들은 자기가 뭘 좋아하고 그런 자기 기준이 잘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남들 좋다는 거, 유행하는 거 따라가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그것이 좋은 게 맞다고 그런 대중들이나 사회 분위기에 의해서 세뇌가 좀 되어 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자기 기준을 좀 명확히 세워보시라고 제가 고층, 중층, 저층, 뒷동 고층, 필로티층 다 살아본 경험담을 한번 말해 보겠습니다. 고층부터 말해보자면 전 49층 아파트에서 40층 때 한번 살아봤습니다. 앞에 아무것도 가리는 게 없는 뻥뷰였는데요. 제가 처음 여기 거주할 때는 그냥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그 조망이 참 좋았어요. 앞에 딱히 뭐 있는 view는 아니고 그냥 앞에 좀 뭐 나지막한 산이 하나 있고 군데군데 주택 있고 그런 조망인데, 이게 높이가 높으니까 탁 트인 view라고 하죠. 그 시원한 맛, 딱 그겁니다. 처음엔 그게 정말 좋았거든요. 좋았고, 근데 이게 좀 살아보니까 높다는 것, 정말 높다는 것 그 자체가 단점이 되는 게 또 있더라고요. 일단 다들 아시다시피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집 현관에서 나와가지고 1층까지 내려가는데 출퇴근 시간에도 이게 아무리 길어봐야 한 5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런데도 이게 외출하는 것에 심리적인 어떤 벽이 생기는 것 같아요. 무슨 약속이 있거나 뭐 해야 할 일이 있는 거 아니면 쉽게 잘 안 나가집니다. 그냥 집 앞에 나가가지고 산책 한번 뭐 할 수도 있잖아요. 제가 원래 산책을 좀 많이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40층 때 살 때는 산책을 거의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나가서 걸으면 되는데 그게 심리적으로 쉽지가 않았어요. 마치 나가는데 어떤 장벽이 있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또 그 외출하려고 내려갔는데 뭐 깜빡 놔두고 왔다, 그러려면 뭐 다시 올라가려면 벌써 답답하죠. 뭐 엘리베이터가 고장나고 하는 거는 극히 드문 경우라서 단점으로 안 치겠습니다. 또 이건 느끼는 분만 느낄 수도 있는데 공기가 솔직히 좀 건조한 느낌이 있어요. 정말 이건 그냥 제 느낌일 수도 있습니다만 아파트가 콘크리트고 또 지상에서 한 100m 이상 높이 되니까 그 얼마나 콘크리트가 햇볕에 달궈지겠습니까? 그 높은 곳에 그 콘크리트 안에 사는 게 그렇게 좋게 하겠습니까? 고층에 살면 건강에 안 좋다 뭐 그런 말도 있잖아요. 이게 의견이 분분하긴 한데 솔직하게 뭐 그렇게 좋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단점으로는 바람이 좀 세게 부는 날에는 웅웅 뭐 그런 소리도 크게 들리고 집이 이게 아주 미세하게 좀 흔들려요. 제가 예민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실제 고층은 좀 흔들려야 안 부러진다고 하네요. 근데 이런 건 뭐 어느 정도 다 참아집니다. 고층에 살면 그 탁 트인 느낌이 주는 그 맛이 너무 큰 장점이거든요. 근데 정말 참을 수 없는 거는 제가 40층 때 살 때 지진이 한번 났었는데, 와, 이거는 아파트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진도가 한 4 정도 되었는데 진도 4 정도면 이게 사실 그렇게 큰 지진은 아니거든요. 또 요즘에 아파트 이 정도 지진으로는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않을 건데 그 무너지는 느낌, 그 느낌이 든다는 것 자체가 소름인 거죠. 이건 경험해 봐야 아는 겁니다. 저는 뭐 그 경험 이후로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결국에 이사 나왔습니다만 뭐 또 이런 거 크게 개의치 않는 분도 있을 겁니다. 요즘 아파트 진도 7까지는 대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뭐 지진으로 무너질 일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그 무너질 것 같은 느낌, 뭐 그렇잖아요. 놀이동산을 가가지고 바이킹을 타든 자이드롭을 타든 그거 탄다고 죽기야 하겠습니까마는 죽을 것 같은 그 느낌, 그 느낌을 못 견디는 거죠. 물론 그 가격은 고층으로 갈수록 비쌉니다. 또 그 집을 매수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집에 안 살아봤잖아요. 그래서 고층에 들어갔을 때 또 처음 느껴지는 그 뻥뷰, 집을 볼 때 그게 가장 크게 와닿거든요. 주변의 인프라가 어떻니, 층간소음이 어떻니, 지진이니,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시간이니, 뭐 그런 건 살아봐야 아는 거고, 당장 일단은 뻥뷰가 가장 그 시각적으로 확 와닿는 거죠. 제가 중층도 살아봤습니다. 30층대 아파트의 한 15층 정도였고 이것도 앞에 가리는 거 없이 뻥뷰였습니다. 여기 살 때는 뭐 크게 신경 쓴 건 없는 것 같아요. 무난하게 잘 살았던 기억이 납니다. 외출할 때 뭐 심리적인 저항도 크게 없었고 사는데 크게 불편한 거 없었습니다. 조망도 괜찮았어요. 굳이 불편한 거 하나 집어보자면 큰 대로 쪽을 접해서 그런지 문을 열면 소음이 은근히 있었어요. 이론상 소음이라는 게 높은 곳으로 올라갈수록 커진다고 하는데 이게 또 현실은 안 그렇더라고요. 아예 뭐 고층에 살아버리면 또 오히려 거리가 멀어가지고 소음이 적게 들리고, 아예 저층에 살면 또 그 소음이 울리지 않고 그냥 그대로 들려버리는데 이게 10층대가 가장 소음이 울려가지고 크게 들리는 그런 층수 같습니다. 물론 요즘에 샤시가 좋아가지고 문을 닫으면 소리가 전혀 안 들려요. 비소리도 안 들릴 정도입니다. 진짜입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불편한 것은 아니었고 굳이 꼭 말해보자면 소음이 약간 신경 쓰였다, 뭐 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저층도 살아봤는데 단지 조망이 나오는 5층에 살아봤고요. 사실 결론부터 말하면 저는 여기 살 때가 가장 만족감이 높았던 것 같습니다. 사람은 땅 근처에서 살아야 건강하다, 뭐 그런 말도 있는데 전 그 말을 그대로 믿진 않아요. 그냥 저층이라서 안정감이 들어서 심적으로 편안했고요. 그 편안함이 또 건강으로 이어지는 거겠지요. 고층에 살면서 또 편안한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고 그런 분들은 또 고층에 살아도 건강하게 잘 살 겁니다. 제가 5층에 살 때는 일단 외출에 대한 심리적인 저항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생활도 편했고 또 창가 앞에 내다보면 나무도 좀 보이고 봄에 꽃도 피고 가을 되면 단풍도 지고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모습들, 비가 오면 또 단지 조경이 진짜 예쁘거든요. 나무들이 비에 젖은 모습 같은 그런 것들, 물론 이건 취향 차이일 수도 있어요. 취향 차이겠지요. 그래도 흔히 조망하면 보통 그 고층에서 멀리 그 허공을 바라보는 그런 뻥뷰를 말하는데 저층에서 이것저것 오밀조밀 보는 것도 또 다른 의미에서 조망이 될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여기에 살 때도 가벼운 지진을 한번 겪었는데 저층이라 가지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심리적으로 그렇게 무섭진 않았습니다. 언제든지 도망갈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있어서인지 아무튼 그 심리적인 문제겠지요. 제가 2층에 필로티랑 1층도 살아봤는데요. 생활하기에는 정말 편합니다. 여긴 진짜 편해요. 정말 편한데 이게 또 거실에서 봤을 때 너무 그 바닥이, 조망으로 봤을 때 바닥이 너무 가까이 보이고 앞에 또 나무가 창을 가리기도 해서 집이 좀 답답한 느낌이 있습니다. 바로 앞에 또 다른 아파트 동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거대한 벽처럼 또 느껴지고 거실에서 봤을 때 또 하늘이 잘 안 보입니다. 조망이라고 하면 우리가 그 오른쪽 왼쪽 조망만 생각하는데 위아래 조망도 매우 중요하거든요. 바닥이 너무 가까이 보이면 이게 또 매우 답답해요. 또 소음이 이게 좀 은근히 신경 쓰입니다. 이것도 뭐 샤시를 닫으면 거의 안 들리는 소음이긴 한데 엘리베이터 소음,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소음, 그런 게 제법 있습니다. 생활 소음이라고 하죠. 그리고 또 사생활 보호도 솔직히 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제 기준으로는 아이 키우는 거 아니면 솔직하게 1층이나 필로티는 선택 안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참 생활하기는 편한데 조망이나 그 아늑함, 사생활 보호에서 손해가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아이 키우는 집은 또 층간 소음에서 매우 크게 이득이니까 1층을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그래도 너무 심하게 뛰면 소리가 윗집으로 울린다고 하니까 집에서 축구, 줄넘기 이런 거는 삼가해야겠지요.
사람들은 주로 보통 고층을 많이 찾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사회 분위기가 무조건 고층이 좋다는 그런 어떤 인식이 있고, 또 그런 사회 분위기에 어느 정도 사람들이 세뇌가 되어 있는 것도 좀 있어요. 그래서 기왕이면 고층을 찾는 거고, 이 아파트에 또 투자라는 개념이 들어가고 나중에 또 매매할 때를 생각을 하니까 사람들이 뭐랄까 이 자기 기준에 맞는 그런 층수를 찾는 게 아니라 그냥 돈 되는 층수를 찾는 것 같기도 해요. 고층이면 그래서 일단 매매할 때는 매우 유리하죠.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집을 살 때 여러 가지 그 생활 조건보다는 결국에는 돈이 가장 중요한 조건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도 드네요. 이렇게 제가 쭉 실거주 경험을 쭉 말씀드려 봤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어떤 층에서 가장 살고 싶으신가요? 댓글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